자, 이제 제가 룬작 구국의 결단 내립니다. 구국의 결단이 뭐냐? 실레나 마감 일주일 남은 지금, 그리고 물신수, 풍슬 얘들 어차피 잘 줘봤자 이제 뺏긴다. 안 뺏기는 나만의 조합으로 이제 올인하자. 이런 결론이 나왔어요. 그래서 스키님이 추천한 조합이 짤이덱으로 가자. 불발, 물퓨바, 풍인형, 불비라. 요거 위주로 갈 거야, 이제부터는. 아시겠어요? 근데 좀 연습을 좀 하긴 해야 되나? 빨쓰리 놀 거면 남은 칼 하나하나가 소중한 거 아님? 아, 그래. 뭐 내가 언제부터 연습 막 하고 갈냐. 자, 실전으로 갑니다. 실전으로. 아니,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내가 다 뺏겼는데? 이 사람 컨셉이랑 비슷, 아니, 이 사람이랑 나랑은 전혀 다른 것 같은데? 전혀 다른 것처럼 보임. 어우. 아, 좋다 말았네. 이번엔 정말 예감이 좋았는데. 자, 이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아니, 근데 내가 주력 다 뺏겨가지고 이런 느낌은 아니야. 물론 풍인형을 주력으로 쓸 겁니다. 불발 풍인형. 이런 느낌으로. 자, 일단 블라클로 면역을 빠르게 치겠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블라클을 빨리 잡아줍니다. 그러면 저거 버프 반각 걸고 한 방에 컷. 아, 잠깐만, 잠시만요. 자, 그리고 이제 물드루이드 망각을, 여기다 걸자. 여기다 거는 게 맞다. 자, 이제 부활이 하나 남아있어가지고 불비라 죽어도 일단 되거든요. 자, 지금 발키리한테 타겟팅이 지금 분산되고 있죠. 흔들리고 있다는 거야, 상대편이. 불발 칠지 불발 칠지 지금 계속 타겟팅 분산 중 지금. 이때 나는 한 방에 커트하면 되는 거죠. 하지만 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갈 겁니다. 허허. 풍배틀? 룬이 없어. 풍배틀 줄 룬이 없음.
서버 속리더? 아니, 속리더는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속리더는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아. 왜냐면 개빨라. 지금 속리더 없는데 얼추 돌아가잖아? 아이씨. 아, 아니다. D를 얘한테 박아가지고 폭탄만 설치하자. 아, 폭주가 많이 터지긴 하네. 응? 이긴 듯? 아, 근데 진짜 신기하게 이기네, 이건 진짜. 게임. <laughs> 풍인형의 장점을 극대화한 덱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유지력은 사치다. 여기까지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팔충을 낭비하게 만들었으니까 좋습니다. 오케이. 자, 조금만 더 하면 빨벨이다. 자, 빨벨 보인다. 나 빼단데? 날빌. 하, 잠깐만. 진 것 같죠, 이거? 진 것 같은데, 이거?
정답입니다.
하, 자, 극신속 날빌. 아, 이거 어떻게 써야지? 이거 풍양 남기는 게 낫나? 차라리 저항 좀 노리고 풍양은 바로 해제가 됐을 텐데 공속이 빨라가지고. 자, 이렇게 속리더를 가져가주란 말이지. 아, 근데 이거 맞나? 좀 약간 실수한 것 같기도 하고. 에헤이. 에헤이. 쿨 밀었다. 일단 쿨 밀었고, 잠깐만. 아, 근데, 쿨 밀었는데 얘가 다시 지울 수 있잖아. 아씨, 망했네. 그러게요. 만족. 죽었나? 살았다. 왜 자꾸 쳐웃지? 지가 이겼다 생각하는 건가? 설마? 야, 지가 이겼다 생각하나? 진짜? 왜 이렇게 정신 나갔나봐. 지가 이겼다 생각하나봐. 어? 망각 쳐 걸고. <laughs> 아씨, 이제 웃기네? 얼척이 없네? 얼척이 없네, 이 새끼. 지가 이겼다고 생각하는 게 어이가 없네. 잡았죠? 공업으로? 오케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야, 무슨 근거로 지가 이겼다 생각하는 거지? 자, 어쨌든 빨비야. <laughs> 자, 빨비야. 근데 풍인형 신무기 한 턴이 돼버리면 근데 또 안 쓸 것 같지 않냐? 신무기 두 턴이니까 지금 많이 쓰이고 있는 건데 한 턴이면 왠지 안 쓸 듯? 나이스. 자, 1900 가나요? 마감컷이 1870이냐고요? 빨별 말한 거야? 빠른 마감컷은 저한테 알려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어요, 저한테는. 매홍남. 빗대님이 이분 룬작이 되게 좋다고 하시던데 맞아요? 그래? 룬작이 좋다 했어? 그럼 내가 지겠네? <laughs> 야, 매홍남을 컷하겠다. 삐길드에 전쟁을 선포한다.
뭐가 빠르냐? 불사전이 빨라? 뭐야? 뭐야, 이겼잖아.
뭐지?
어? 이겼네? 잠깐만. <laughs> 잠깐, 뭐야? 왜 이겼어? 이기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스킷이 봐주니까 다르다. 이거 내가 잘한 게 아니라 스킷이 어제 해설 끝나고 우리 집 와가지고 형 왜 이렇게 못해요 하면서 봐준 게 큰 것 같아. 내가 뭐 한 게 없다. 아씨, 이거 빨쓰리 된다 하더라도 좀 약간 부끄럽다. 스킨 말이 정답이네. 컨텐츠 짤 때는 베오르그 말이 정답이고, 인생에 대한 거는 이제 신이합 형님의 연륜이 정답이고. <laughs> 그런 거였네. 아, 진짜. 아휴.